제가 ATM을 통해 중고 기기를 판매한 시간은 총 5분 정도 걸렸습니다. 안녕하세요. 편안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여러분들 갤럭시S22 사전 예약으로 구매하시고 수령까지 하셨나요? 빠른 분들은 저번 주부터 수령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온라인 하이마트에서 사전 예약을 진행했습니다. 원래는 삼성전자 공식 홈페이지에서 진행하려고 했는데 사전 예약 당일에 <laughs> 서버가 터지는 바람에 구매하기가 힘들어서 바로 하이마트로 돌렸어요. 이번에 인기가 정말 상당하더라고요. 일단 많은 온라인 판매점 중 하이마트로 돌린 이유는 민팃 추가 보상 때문입니다. 이전에 영상으로 갤럭시S22 민팃 추가 보상 최대 15만원 할인 받는 방법, 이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저는 갤럭시S21 플러스를 민팃으로 중고 판매 예정이거든요. 민팃이 가능한 제휴처는 삼성닷컴, 갤럭시 캠퍼스 스토어, 삼성 디지털 프라자, 하이마트, 전자랜드, SKT, KT, LGU 플러스이므로 삼성닷컴이 안되니까 하이마트에서 구매한 거죠. 민팃 추가 보상 정책에 대한 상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위에 영상 링크 눌러 따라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튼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민팃 ATM 체험기를 보여드릴 거예요. 저는 벌써 3번이나 민팃을 이용해 중고 판매를 진행해서 이제는 쉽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뭘 해야 할지 걱정이 될 수 있으니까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민팃 ATM에 판매하러 가기 전에 집에서 먼저 할 체크리스트. 첫 번째는 판매할 스마트폰의 유심과 SD카드를 먼저 제거해 줍니다. ATM에 완전히 판매하게 되면 다시 받을 수 없으니까 유심과 SD카드는 먼저 확실하게 제거해 주시고요. 스마트폰에 담긴 데이터도 백업을 해주세요. 데이터 삭제는 민팃에서 해줌으로 걱정은 없는데 혹시나 초기화가 필요하시면 초기화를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검사 중에 전원이 꺼지지 않도록 넉넉히 배터리를 충전하고 디스플레이 자동 잠금 시간을 5분 이상으로 변경해주세요. 중간에 꺼져버리면 검사가 진행이 안 되니까요. 안드로이드의 경우 설정, 디스플레이, 화면 자동 꺼짐 시간에서 설정해 주시고요. 아이폰의 경우 설정, 디스플레이 및 밝기, 자동 잠금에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디스플레이 밝기를 최대로 올려주세요. ATM에서 제대로 기기를 확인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네 번째는 기기에 로그인된 계정을 모두 로그아웃 해주세요. 안드로이드는 계정 및 백업, 계정 관리에 들어가 계정을 로그아웃하고 아이폰은 설정에서 애플 아이디로 들어가 로그아웃 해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스마트폰에 붙어있는 보호필름, 케이스, 그립톡 등 전부 제거해주세요. 그 다음에 안경 닦기처럼 부드러운 천으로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이 과정을 대충 하게 되면 인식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좋은 등급을 받으려면 꼭 깨끗하게 닦아주셔야 하고 ATM에 판매하러 갈 때도 천을 들고 가서 앞에서 한 번 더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준비하고 ATM으로 가도 상관은 없는데 하나 더 하고 가면 좋은 게 있습니다. 어차피 현장 가면 해야 하는 거거든요. 민팃 커넥터를 설치해주고 갈 겁니다. app.mintit.co.kr에 접속한 다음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 설치하시면 됩니다. 이 민팃 커넥터 앱은 판매할 기기에 설치하시는 거예요. 안드로이드의 경우 팝업 창이 뜨면 다운로드 후 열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스토어를 거쳐서 다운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설정을 해줘야 합니다. 설정에 들어가 이 출처 허용을 활성화해주고 민팃 커넥터 설치를 해주세요. 설치가 되면 앱을 열어서 접근 권한 모두 허용하고 실행.
휴대폰 정보 가져오기를 눌러 IMEI 값을 불러오고 본인 인증을 하면 끝입니다. iOS의 경우는 다운로드 후 팝업창 허용하면 프로파일이 다운로드 되는데 설정 일반, VPN 및 기기 관리, 다운로드된 프로파일에 민팃 프로파일을 눌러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원격관리 신뢰 선택 후 설치 진행하고 잠시 기다려주세요. 그럼 앱 설치 팝업이 뜨게 되고 여기서 앱 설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설치된 앱을 실행해 권한을 모두 허용해주고 본인 인증해주시면 끝! 이렇게 해주시면 ATM에 가서 아주 간단하게 판매가 가능합니다. 이제 민팃 홈페이지나 민팃 앱을 통해 ATM 위치를 조회하시면 되겠고 저는 이제 판매를 하러 가볼게요. 이번에 사전 예약 개통 기간 동안 고객 편의를 위해서 삼성 디지털 프라자 홍대 본점에 찾아가는 민팃 스페셜 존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한 대씩 운영을 하는데 여기에는 1층에 4대, 2층에 4대, 총 8대의 민팃 ATM이 설치되어 있어서 빠르게 이용할 수 있었고요. 사실 홍대 본점이 디지털 프라자 중에 제일 잘 꾸며져 있다는 소리를 들어서 처음 가는 거라 좀 궁금하기도 해서 홍대 본점으로 방문했습니다. 여기에 정품 클리어 커버도 재고 있더라고요. 제가 ATM을 통해 중고 기기를 판매한 시간은 총 5분 정도 걸렸습니다. 사용 방법은 중고폰 판매를 눌러주고 다음을 눌러 넘어가면 민팃 커넥터 설치하셨냐고 나오는데 저희는 설치했으니까 바로 넘어갈게요. 혹시 설치 안 하셨다고 해도 절차에 따라 여기서 설치하시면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 설치된 민팃 커넥터를 실행하고 QR코드 스캔하기를 눌러주세요. ATM에서 다음을 누르면 와이파이에 연결할 QR코드가 나와서 스캔해주시면 자동으로 와이파이에 연결이 됩니다. ATM에서 다음을 누르면 판매하시려는 휴대폰이 맞나요? 라고 뜨고 맞아요 하면 이렇게 추가 보상 대상자라고 확인까지 해줍니다. 이제 폰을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가운데에 제대로 넣지 않으면 이렇게 정위치에 다시 넣으라고 하거든요. 당황하지 마시고 열리면 가운데에 잘 맞춰 놓아주시면 됩니다. 다시 넣었는데도 총 5분이 안 걸렸어요. 진단 결과까지 상세하게 알려주고 있고요. 판매 대금과 추가 보상금까지 바로 확인해 줍니다. 판매할래요를 누르고 확인을 눌러주면 계약서 동의를 확인해 주시고 데이터가 삭제된다고 나오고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품이 수납되고 끝! 이후에 바로 알림톡이 도착하는데 여기서 계좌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계좌를 입력하고 약 3분 정도 후에 바로 입금이 됐어요. 굉장히 빠르게 중고기기 판매가 완료되었죠. 민팃에서 진행하는 추가 보상 혜택의 경우 용량이 달라도 스마트폰의 상태가 좋거나 나쁘거나 상관없이 모델마다 추가 보상금은 동일하게 책정됩니다. 고정된 금액이라는 거죠. 갤럭시S21 플러스는 최대 48만원에 추가 보상금 10만원으로 최대 58만원, 만약 다른 기기 S20 시리즈나 노트10 시리즈라면 최대 15만원까지 보상, 그리고 자급제의 경우 이렇게 거의 바로 입금이 되고 SKT처럼 통신사의 경우 민팃 보상금은 역시 거의 바로 입금되고 추가 보상금은 개통 14일 유지 확인 후 입금이 되니까요. 아주 빨리 중고 판매 금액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좋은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민팃 추가 보상을 신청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민팃 추가 보상 신청하시고 중고 판매를 해야 하는 분들은 영상 보시고 천천히 따라하셔서 민팃 ATM 판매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